편지지해야 돼요? 이거, 이거.
사장님, 저 커피 주세요, 커피.
네.
그건 사이다잖아요.
카이다 이거 쿠야 줄까요?
아니요, 아니요. 커피 주세요, 커피.
쿠야.
커피 저기 물 끓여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빨리 커피 주세요. 아니, 그 콜라인데, 콜라를 왜 갑자기 사장님이 드세요? 저기요. 저기요. 아니, 손님, 아니, 돈가스 주셨으면 커피도 주셔야죠, 후식으로.
네.
빨리 커피 주세요, 커피.
이거
커피요.
아닌데.
뭐가 아니에요? 커피 없어요, 여기?
안키
커피.
커피. 어, 콘드.
나 나가요?
아니.
아이, 그럼 뭐 줘요, 커피를.
어디지?
저기, 사장님, 잘 모르시죠?
네.
아, 여기 망해가요?
네.
사장님, 뭐 하세요? <laughs> 사장님, 왜 들어가세요, 거기를? 사장님, 거기를 왜 들어가요?
응. 네, 다시 커 닫을게요.
저 그냥 갈게요.
아니.
아, 뭐 줘요, 그러면.
네. 온다. 어쳐.
어, 뭔 소리예요?
이거, 이거, 이거 토인데?
그래요?
네. 가세요.
예, 안녕.
네. 응.